자, 시크릿에서는 이루고 싶은 걸 매일매일 심상화하고 감사하라는데 이건 집착이 아닌가요? 그러니까 집착이라는 거는 매일매일 소망을 하고 잊어버리면 상관없어요. 심상화하고. 근데 이제 하고 나서 그 될까? 안 될까? 언제 이루어질까? 왜 안 이루어지지? 이런 마음이 집착인 거죠. 예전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. 예전에 어떤 사람이 와인을 너무 사랑하는 거야. 그래서 와인을 항상 함께 했어요. 근데 와인을 항상 함께 했는데 그 사람이 1년 동안, 1년에 딱 일주일은 그 와인을 아예 안 마시는 날이 있어요. 한 달인가? 아예 안 마셔요. 그 기간 동안은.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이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 왜 도대체 그날은 와인을 안 마십니까? 그랬을 때 그 사람이 했던 말이, 나는 와인을 사랑하지 와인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라고 했거든요. 사랑하는 것과 집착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. 사랑하는 것은 그것을 즐길 수 있는 거야. 근데 집착하는 것은 거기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. 얽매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, 우리가. 계속 거기 붙잡혀 있으면 안 된다고요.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할 때 하는 거지, 우리가 그것을 그 생각에 붙잡혀서 아무것도 못하면 안 된다고.